인디아 리딩을 해볼게요. 제가 인도하고 파키스탄을 읽으려고 했던 지가 꽤 됐는데 못 읽었어요. 그때 파키스탄 무장단체가 인디아 공격을 했죠. 그래서 운세를 두 나라를 다 볼 거예요. 인디아. 어, 전쟁으로 갈까를 보는 거예요. 지금 이걸로 봐서는 전쟁을 가는 건 안 나왔어요. 근데 제가 yes no로 봐야 돼요. 어, 공격을 당했죠, 이 사람들이. 그리고 모디 총리가 지금 누군가가, 누군가가 다가오는 사람이 있어요. 다가오는 사람이라는 게 이제 전쟁을 해야 되지 않는가 라든지 아니면 어떤 계획을 같이 세우자라고 다가오는데 그게 예를 들면 기습 공격을 한다든지 어, 정식적으로 하는 게 아니라 파키스탄이 한 거랑 똑같은 방식으로 우리가 뭔가를 해야 되지 않는가라고 계획을 세우게 될 거예요. 분명히 누군가가 같이 계획을 세우는 나라가 있어요. 인도 말고 또 다른 나라가 한 나라가 있어서 같이 계획을 해요. 그 선택을 이 사람들이 이제 해야 돼요. 앞으로 우리가 파키스탄을 쳐들어가는가 마는가. 그런데 이상하게 인도가 역시 인도도 어, 사람들이 좀 들고 일어난단 말이에요. 사람들이 좀 들고 일어나고 모디 총리가 아니면은 그 정치판에 있는 그 누군가가 굉장히 내몰리게 돼요. 그것 때문에. 아직까지 아무것도 하지 않고 있다는 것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그리고 인도의 이 문화라는 게 딱 정해져 있어요. 이 사람들도. 모슬렘 국가들은, 인도는 사실은 무슬림 국가가 아니죠. 파키스탄이 무슬림이죠. 인디아는 불교, 힌두교, 브라만 뭐 이런 거로 연결, 저기 뭐야, 이루어져 있잖아요. 그래도 이 사람들은 엄격하게 옛날 전통에 매여 있는 사람들이잖아요. 좀 중요한 위치에 있는 사람들이 다른 나라에 있는 그 위치에 있는 사람들이 모여서 같이 힘을 합치자 생각들을 하는데 힘들다는 걸 알아요. 그게 자기네들 뜻대로 되지 않을 거라는 거. 그래서 한동안 고생해요. 금방 무슨 전쟁이 나고 이러는 것 같지 않아요? 생각보다. 상당히 힘들어지는 일은 생겨요. 굉장히 힘들어져요. 대혼란도 찾아오고 어떤 나라들과 전쟁을 놓고 협약을 한다 만다 딜을 친다 이렇게 하는 것 같고, 또 약간의 힘들었던 일들은 무사하게 잘 처리를 해요. 그래도 인디아 한 번 더 볼게요. 될 수 있으면은 전쟁을 피하려고 노력을 하는 것 같아요. 이거 모디 총리예요. 어, 이 사람도 걱정을 굉장히 하게 되네요. 걱정 엄청 하게 되고, 이걸 전쟁을 하나 마나 우리가 앙갚음을 해줘야 되는데 we, we gotta get even 이런 생각을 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냥 어, 아마도 기습 공격을 할 거예요. 인디아가 하게 되면. 기습 공격하게 되고 돈 때문에 경제 때문에 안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경제적으로 잠을 못 자고 있어요. 지금. 전쟁 생각은 하고 있어요. 어, 인디아가 아마 전쟁을 계획을 하고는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금방 하진 않아요. 뭔가 계획을 세우고 몰래 갑자기 하려고 하고 결정을 탁 하게 될 거예요. 근데 돈이 없어요. 전쟁을 하려면 돈이 든다는 걸 알기 때문에 여러 가지로 생각을 하고 있어요. 모디 총리가 아마도 칼을 뽑긴 뽑을 거예요. 잠을 못 자요. 걱정을 못, 걱정을 하고 잠을 못 자고 두려운 생각도 있고, 어, 우리가 응답, 응보를, 이 복수를 해야 되지 않는가. We gotta get even. 그 생각을 한다고요. We gotta get even. 야, 갚아줘야 되는 거 아니야? 그 소리예요, 그거는. 갚아줘야 되는 거 아니야? 이에는 이. 그런 소리예요, 그게. 그리고, 어, 앞에서, 앞에서 하진 않을 거예요. 뒤로 뒤통수를 칠 거예요. 그리고 처참하게 패배를 시키겠다는 계획을 세우고 시도를 하게 되지 않을까. 어, 정당하게 이렇게 나 너네 쳐들어갈, 쳐들어갈 거야 라고 하는 것 같지 않아요. 이제 어, yes no를 한번 볼게요. Yes no. 인도, 인디아가 파키스탄과 전쟁을 하지 않는다. 전쟁을 하지 않을 것이다. 인디아가 파키스탄과 전쟁을 하지 않는다. 아, 전쟁하네. 전쟁으로 가나 보네. 포기? 전쟁을 하려다가 포기하나? 전쟁을 하다가 도중에 포기하나? 하고 한다는 건 나왔거든요. 다섯, 다섯. 전쟁을 하지 않는다.
아, 이거 반반이에요. 반반인데 전쟁을 하는 에너지는 들어와 있어요. 전쟁을 해서 우리가 이긴다, 이겨야 된다는 생각을 하고 있는, 굉장히 강하게 들어와 있진 않지만 전쟁을 할 확률이 있어요. 그러니까 전쟁을 안 하지는 않아요. 어떤 식으로든 복수를 해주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보이죠. 이번에 파키스탄을 볼게요. 근데 이 사람들이 그 계획을 carry out, carry, carry out 하는지는 모르겠어요. 할 확률이 오십 퍼센트가 들어와 있고 또, 음, 포기하는 것도 있는 걸 들어봐서는 뭔가 하려고 하다가 멈추던지 하여간 좀 그런 쪽으로 가는 게 아닌가. 파키스탄 운세예요. 파키스탄이 먼저 공격했죠. 파키스탄은 지금 자기네가, 어, 공격을 해서 뭔가 축하를 하고 우리가 이겼다, 우리가 성공했다 이런 생각을 좀 갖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 나라는 뭐 다른 걸 하게 되는데 뭘 하게 되지? 새로운 사업을 추진하게 되고, 어, 이 나라도 운세가 아주 나쁘진 않아요. 아주 나쁘게 나오진 않았어요. 지금 뭔가 불만이, 불만이 있어서 뭔가 하긴 했는데 자기네들은 이겼고 승리했고 좋아하는 상황이에요. 야, 우리가 해냈다. 그리고 뭔가, 어, 뭔가를 바로잡게 되는 그런 일이 좀 생겨요. 뭔가를 바로잡고자 하는 에너지. 그러니까 두 개를 뺏겨 정의를 내가 찾을 거야. 뭐 이런 에너지. 약간의 그런 에너지 들어와 있고, 결정을 못하는 굉장히 어려운 결정을 하지를 못하고 있어요.
이 사람이 내가, 내가 생각할 때 이게 지도자 중에 한 사람인데 이 나라와 어떤 사업을 시작하든지 새로운 일을 시작하든지 그렇지만 자기네가 자원이 부족해서 잘 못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해요. 그리고 주변에서 말하는 걸 만류하는데도 그냥 고집을 세우고 뭔가를 하게 돼요. 그 바람에 꼼짝 못하게 되는 일 생겨요. 그 바람에. 카드를 이렇게밖에 해설할 수가 없어요. 전쟁 에너지는 역시 이 리딩에 나오지 않았어요. Yes, no로 볼게요. 파키스탄 한 번 더 볼게요. 이건 모디 총리인데 사고 생겨요. 사고 생기고 파키스탄에 사고 생겨요. 그리고 누군가가 자리 잃게 돼요. 자리 잃게 되고 죽는 사람들 생기고 경제적으로 타격이 좀 있는 일 생겨요. 다치는 사람들 생기고 음, 어떤 진실 좀 드러나게 될 거예요. 비밀을 알게 돼요. 그리고 어떤 계획을 세우는데 책임을 져야 되는 일도 생기고 책임을 지게 되고 이 사람들 역시 자기네 문화와 오래된 전통에 의한 그런 것들로 인해서 굉장히 어, 그 함정 같은, 함정이라기보다 이 두 나라 다 종교가 굉장히 중요한 나라들이에요. 그래서 그것에 의한 결정들을 좀 짓게 될 거예요. 그것에 의한 결정. 우리는 만약에 결정을 했을 때 경제적으로 이게 우리한테 이로운지 우리한테 좋은지 이런 걸 하는데 이 사람들은 그런 것, 그 자기네 종교적 신념에 의한 이상한 결정을 할 때도 있잖아요. 인샬라 이러면서 그런 식의 일이 좀 있을 거예요. 그런데 이 국가가 아마도 사람들이 좀 들고 일어나는 것 같아요. 사람들이 이 파키스탄을 밀어붙인다든지 죽는 사람 생기고 죽는 사람들 좀 생겨요. 그리고 어떤 합의를 본다든지 나중에는 협력을 한다든지 그렇게 돼요. 이거를 전쟁이 난다라고 볼 수 있을지. 인도 쪽에서는 전쟁 에너지가 조금 있어요. 근데 파키스탄 쪽에서는 사고예요. 그냥 사고 생기고 사람들 죽고 어려운 일을 겪게 될 것이고 어, 뭔가 취소하게 되고 근데 끝에 가서는 화해를 하는 뭐 그런 운세예요. 이제 yes no 보고 마칠게요. 파키스탄이 쳐들, 아, 인디아가 쳐들어오지 않을 것이다. 쳐들어오지 않을 것이다. 인디아가 쳐들어오지 않는다. 이건 코트 카드. 갑자기 어떤 일이 생겨요. 갑자기. 갑자기 일 생겨요. 그러니까 내가 생각할 때는 전쟁이라기보다는 게릴라전 비슷한 약간의 사고를 일으키는 똑같이 파키스탄이 인디아에 한 그런 짓이 아닐까. 어, 약간의 사람들이 좀 다치게 되는 그런 일이에요, 이거는. 그렇다고 전쟁이 완전히 전쟁? 그렇게로는 보이지 않아요. 완전 완벽한 전쟁으로 보이지는 않고 아마도 어, 파키스탄이 한 그 행위와 비슷한 어떤 단체의 그런 게 좀 벌어지는 게 아닐까. 그렇지 않다면 이건 자연재해예요. 자연재해로 사람이 죽는. 여기까지 인도와 파키스탄의 리딩 모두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